남아메리카 중위도 지역 저지대에 있는 어마어마한 면적의 이 땅은 한때 아무도 관심이 없는 허허벌판이었습니다. 대항해 시대 당시 이 땅을 밟은 스페인의 정복자들은 은과 같은 값나가는 재화가 없는 이 땅을 그저 쓸모없는 땅이라고 평가했는데, 시간이 지나 이곳에 정착한 농민들이 가축을 들여와 기르기 시작하면서 이 땅의 운명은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이곳은 남아메리카 원주민어로 초원이라는 뜻의 팜파스라는 온대 초원지대로 아르헨티나 북동부부터 우루과이 전역 그리고 브라질 국경에 살짝 걸쳐있는 거대한 평야입니다. 팜파스는 겨울의 평균 기온이 15도 정도로 따뜻하고 여름엔 40도까지 올라가긴 하지만 습도가 낮아 밤에는 선선한 아주 축복받은 기후를 가지고 있는데, 기후 자체가 농사에 최적화된 데다 가축을 방목하여 기르기에 완벽한 조건을 갖추다 보니 팜파스 땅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아르헨티나는 그야말로 초대박을 치게 됩니다. 이곳의 가축들은 자연의 풀을 먹고 자라 질이 좋고 육질이 부드럽기로 유명하며 19세기 교통의 발달과 냉동 냉장시설 수단이 생겨 냉동육 시장까지 활발해지자 아르헨티나는 단숨에 소고기 최대 수출국으로까지 성장하게 됩니다. 아르헨티나는 이러한 농업의 힘을 바탕으로 20세기 초 미국보다 1인당 GDP가 높았고 남미 최초로 지하철을 개통할 만큼 전세계 손에 꼽히는 부국으로 전성기를 누리게 되는데, 소의 숫자가 넘쳐나다 보니 이때 아르헨티나인들의 연간 소고기 소비량은 무려 100kg이 넘었다고 합니다. 2021년 기준 우리나라 사람들의 연간 소고기 소비량이 약 13kg 정도인 걸 감안하면 저 정도의 양은 거의 매 끼를 소고기만 먹는 그 정도의 수준인데, 어찌된 일인지 지금의 아르헨티나는 이 소고기 때문에 되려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아르헨티나는 자기들을 부자로 만들어준 목축업에 너무 의존하다 보니 60년대 이후 다른 선진국들을 쫓아가기가 버거워졌고 이후 정치적으로도 혼란이 반복되며 조금씩 위기의 조짐을 보입니다. 아르헨티나의 경제 상황이 지금과 같이 심각한 수준에 처한 원인은 아무래도 쿠데타로 정권을 거머쥔 35대 대통령 호르헤 라파엘 비델라의 패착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는데, 비델라 정권의 패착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지만 중공업 육성 정책을 펼치며 과도한 외자 유치를 벌인 것이 가장 큰 패착으로 남아 있습니다. 비델라 정권은 중공업을 키워나가는 과정에서 다른 나라에게 큰 빚을 지게 되었고, 이 돈을 갚을 상황이 되지 않자 또다시 다른 나라에서 추가로 돈을 빌리며 해결되지 않는 악순환을 반복했습니다. 상황이 이 지경이다 보니 당연한 수순으로 아르헨티나는 경제 파탄 수준이 되었으며, 그나마 이쯤에서 정신 차리고 만회했으면 최악의 상황까지 가진 않았겠지만 비델라 정권은 이후 두 번째 큰 삽질을 하게 됩니다. 국민들로부터 경제 파탄에 대한 강한 질타를 받을 것을 우려한 비델라 정권은 국민들의 관심을 경제가 아닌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 했는데, 이들이 선택한 방법은 바로 월드컵이었습니다. 월드컵 개최는 그 자체로도 워낙 큰 돈이 드는지라 애초에 경제가 휘청거리는 아르헨티나 입장에선 개최 자체가 무리수였지만, 이때 투입된 자본은 처음 계획했던 돈보다 무려 10배가 많은 5억 1,700만 달러, 지금 기준으로 약 3조 원이 넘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당연히 파탄난 경제 상황에서 3조 원이 넘는 투자는 아르헨티나에게 돌이킬 수 없는 파멸로 돌아왔고, 이 고통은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전해지며 아르헨티나는 심각한 인플레이션을 겪게 됩니다.
심지어 비델라의 후임으로 대통령이 된 레오폴드 갈티에리는 어지러운 경제 상황을 정상화하기는커녕 영국과의 전쟁을 일으켜 자국에게 막대한 피해를 끼치며 상황을 더 막장으로 만들어버리는데, 비델라 정권과 갈티에리 정권, 이 두 지도자들의 삽질로 인해 아르헨티나는 크고 작은 여러 번의 문제를 겪으며 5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오로지 하락세만 거듭했습니다. 2020년까지 아르헨티나는 무려 8차례나 국가부도를 경험했고 3년 전인 2020년 5월 22일 5억 달러의 빚을 갚지 못해 또다시 부도를 겪으며 총 9번의 국가부도라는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끊임없이 경제위기를 겪어온 아르헨티나의 물가 상승률은 지난해 기준 102.5%였는데 이는 쉽게 말해 작년에 1,000원 주고 사먹던 사과를 올해엔 2,000원이 훌쩍 넘는 돈을 주고 먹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물가 상승률은 올해 말쯤엔 190%에 육박할 것으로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있으며 현재 아르헨티나의 화폐인 페소의 가치는 거의 몰락하다시피 하여 도둑조차 훔쳐가지 않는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이러한 경제 위기 상황에서도 언제나 소고기는 넘쳐난다는 것인데 지금도 아르헨티나의 1인당 소고기 소비량은 53.1kg 정도로 미국의 2배, 우리나라의 약 3.5배 정도입니다. 이런 게 가능한 이유는 아르헨티나의 인구수보다 방목하여 기르는 소의 숫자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이며 그만큼 가격이 싸서 꽃등심 1kg이 고작해야 우리 돈 10,000원도 되지 않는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고급 부위에 속하는 꽃등심이 이 정도다 보니 내장이나 남는 부위를 갈아 만든 초리소와 모르시아는 우리나라 기준 거의 과자 한 봉지 가격인데 앞서 말씀드린 팜파스라는 축복받은 웅장한 땅에서 소들이 거의 복사하다시피 탄생하다 보니 나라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고기는 실컷 먹는 우픈 상황이 가능한 것입니다. 애초에 팜파스를 떠나 아르헨티나의 국토가 우리나라의 약 28배에 달하다 보니 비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한우의 가격이 금값인 것과 비교하면 이는 지나칠 정도로 저렴한 금액인데 사실 한우의 가격이 비싼 이유는 땅이 좁은 이유도 있지만 유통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50%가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아르헨티나만큼은 아니지만 우리에 비해 소고기가 저렴한 호주의 경우 사육과 도축, 가공, 도매를 한 곳에서 총괄하고 이후 대형마트나 정육점에서 소비자 순으로 고기가 판매되지만 우리나라는 무려 8단계를 거쳐 판매되고 있습니다. 농가에서 키운 소를 각 지역 매매 대행업체로 넘기면 여기서 도축장을 거쳐 경매장 그리고 가공장을 거쳐 중간 도매업자에게 전달되고 이후 도매업자를 거쳐 식당이나 정육점에 도착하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 소비자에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단계 단계마다 마진이 붙고 붙어서 한우의 가격은 점점 불어나 금값에 가까워지는 것인데 이럴 바엔 그냥 질 좋고 가격이 싼 아르헨티나 소를 수입해오면 되지 않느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이건 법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가축 전염병 예방법에 의해 호주나 뉴질랜드, 멕시코, 미국, 캐나다, 칠레, 우루과이, 네덜란드, 덴마크 이 9개국 이외의 나라의 소들은 수입이 금지되어 있으며 아르헨티나 소는 1996년 구제역이 발생한 전력이 있어 더더욱 수입 시도를 섣불리 못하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